영상이나 봅시다. 아, 호석은 절대 안 주네.
がいがい小美の急椿がやむかな。悲壮腹をくくれば
<laughs> 야, 네 친구 다 날라갔어.
気がせり新女の不詳。
<laughs> 아, 왜 이렇게 웃기냐 이거? <laughs> 저거 이거 뭐 한글화 해가지고 너프 먹었다 했잖아. 저거 뭐 원래 붓글씨로 나오는데 야, 한국말로 저렇게 너무 폰트 너무 성의 없다 나왔는데 난 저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근데 보면 그냥 깔끔하고 괜찮은 것 같아. 뭐 내 일본풍 그렇게 뭐 좋아하는 것도 아니라서 뭐 그래도 상관없는 건가?
クエストを開始する。
<clears throat> 저기 저 뭐지, 가부키 같은 거?
頼む。
저런 거 싫어하는 사람도 많죠. 그냥 일본풍 싫어하는 사람 많아. 몬헌 이번에 나온 거 뭐 외색 때문에 외색이 너무 짙다고 해서 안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죠. 몬헌 좋아해도. 내 친구도 몬헌 좋아한다. 아니 모르겠다. 내 친구 몬헌 좋아하는 건지 모르겠어. 좋아한다는데 이번 거 뭐 외색이 너무 짙다고 그래서 안 한다고 하는데. 저도 월드 양식을 더 선호하긴 해요. 나도. 이게 더 좋긴 해. 아마 지금 오역이 많지. 월드도 처음에 나왔을 때 오역 되게 많았는데. 태호 거 그 흔적이 무슨 전기를 떼면 채모라고 나와. 불길은 뭐 원래 그건데 뭐 전기 떼면 채모라고 나와. 뭐야?
いいサポートだ。
왜? 뭐야? 아니 뭐야 이거? 왜 용속 상태 이상을 먹었어 내가? 뭐지? 방금 태호한테 무슨 빨간, 아니 태호인데 쿠시한테 빨간 전기 같은 거 들어오면서 나 뭔가 용속 상태 이상 먹었는데? 뭐지 무속이, 저거 뭐야? 어차피 무기가 용속이 아니까 상관없긴 한데. 아니 속성 무기 아니까 괜찮은데. 내려와 하듯이 또 깎어. 금방 내려오냐? 용속 맞아요?
저거 저 전기 조심해야 되는 거지? 빨간 전기. 뭔가 했어? 와우. 얘가 은근히 하늘에 안 날라다니네 이번엔? 하늘에 잘 안 날라댕겨. 이거 금방 내려와. 월드 생각하고 미리 던졌는데? 거의 땅에 붙어 댕기네?
決める。
딱 공격할 때만 하늘에 있고 계속 하늘에 있진 않네? 야, 얘 많이 바뀌었다. 진짜 많이 바뀌었다 얘. 용조종? 벌써요? 바뀌었는데 괜찮아요. 이 정도 되게 재밌게 바뀌었는데?
私 に従え。
진짜 재밌게 바뀌었다.
成し遂げたぞ。
안 날아댕겨 잘. 우리가 알던 쿠샬이 아니야. 그 스카모 쿠샬이 아닌데? 내려줘.
総流遂行。
한번 공격 더 할거 아마? 오케이. 아, 이런!
もらった。
아하. 뭐 하기 전에 빨리 잡으려고 했는데. 얘 얼굴에 무슨 까만 연기 도는데? 아닌가? 몸에 무슨 까만 연기 나와. 뭐죠? 저거 봐, 저거 봐. 뭔가 까만 연기 나오는데?
逃がすものか。それ。
원래 쿠샬에 저런 게 있었나요? 월드 이전에? 난 저런 기억이 안 나네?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저거? 아니야, 저거 없었어. 더크에도 없었어 저거. 구장에서 있었어요? 용풍아? 왜 더크에서 못 봤지? 봤는데 기억을 못하는 건가?
さあ、よみがえれ。
아니면 몸에서 나오는 풍압이 그냥 검은색으로 바뀐 건가 저렇게? 원래 몸에서 살살 풍압 나오잖아. 시꺼매졌네 그냥? 아, 무조건 주저앉게 만들어요? 야, 훨씬 낫네. 재밌게 바뀌었어. 뭔가 쿠샬의 아이덴티티는 <laughs> 좀 사라진 것 같은데 정체성은 좀 사라진 것 같은데 재밌어서 괜찮아. 재밌어서 괜찮아. 근데 이걸 죽어?
やってくれたな。
말하다 죽었어.
行くぞ。頼む。
아, 이게 안 맞네. 끌려간다, 끌려가.
いいサポートだ。
내려. 이 뭐야? 붙잡아서 못 쓸 줄 알았더니만. 뭐야? 아니, 얘가 나 때리고 있었던 게 아니었는데? 나 저 검은색 풍압 때문에 나 날라간 것 같은데? 야, 방금 나 때린 게 아니었잖아. 씨발. 얘도 부금 희한하게 어렌지 됐다.
ターゲッ トの移動を確認。行くぞ。今のうちだ。
약간 귀신 나올 것 같아. <laughs> 이 대경직은 왜 걸린 거지? 저 용풍압 나왔는데 때려가지고 대경직 된 건가? 아! 또 못 때렸어. 그지 같구만? 자꾸 날라가. 용풍압 이때? 와, 뭐야. 와, 추락도 안 해! <laughs> 공중에서 추락을 안 해. 야, 너 이렇게 많이 바뀌었어! 성광대 금방 끝나네? 제발 맞아줘. 방금 나 맞은 게 아니라 풍압에 날아간 거지. 어씨, 왜 자꾸 맞아! 아, 태워도 기믹이 있어요 또? 추가된 게? 오케이.
追跡に移る。
은근히 자주 도망가?
頼む。
뭐야?
それ。今こそ砥石を。
그런 경직이 이번에 생겼어요. 원래 없었는데 뭔가 조건을 만족했을 때 나오는 그 대경직이 나왔어.
確実に仕留める。
제발! 나이스. 살짝 스치긴 했네. 올라려? 맞아줘!
이거 봐. 지 혼자 쓰러졌어, 포위하다가. <laughs> 아, 미친. 아, 뭐야! 에바잖아! 얘 빨간 코 됐어. 아, 아무래도 두 번 선 넘네, 진짜.
助かったぞ。
아우, 좀 빨리 터져라, 저것 좀. 너무 늦게 터져. 저거, 지금 저 하얀 풍압. 이게 우리가 알던 풍압이잖아. 월드에서 많이 보던 얘 몸에서 나오던 풍압. 와, 이게 자꾸 안 맞아.
もらった。見えた。
으아, 맞고 가!
弱っている。
살짝 맞았다.
もうすぐ枯れる。
아, 재밌네. 괜찮게 바뀐 것 같아, 아직까지. 좀 더 잡아야 하긴 할 텐데 아직까지는 만족스럽네.
集中。
안 자네? 해골은 떴는데?
血が騒ぐ。
올라려? 경직 때문에 안 맞았어. 쟤네가 은근히 날 방해한다니까? 도와주는 게 아니라. 물론 도와줄 때도 많긴 해. 그래, 가끔 실수할 때도 있지. 나도 뭐 항상 완벽한 것도 아닌데. 달리기만 했는데 맞네? 바로 내려와, 바로. 진짜 바로 내려와.
仕掛けてくるぞ。
오케이. 아, 재밌어. 재밌게 잘 바뀌었어. 진짜 대만족. 아, 여기 접대 잘하는데? 자주 와야겠어? 만족스럽네요, 접대가. 새로 나온 거야? 받았나? 모르겠네요. 야옹이한테 받을 수 있는 건 다 받았어.
頼む。
그럼 받지 않았을까? 이번 맑음 한번 확인해봐. 한번 확인해보고 쿠샬 장비도 한번 확인해보고.
順調だな。
아, 야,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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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뭐하는 거야, 뭐하는 거야. 아씨. 아, 이러면 좀 늦게 가잖아. 매달렸어야지. 그래야 빨리 가는데.
ミッションコンプリート。